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음악선교부 전준호 간사입니다. 봄꽃 가득한 사월의 아름다움을 한껏 즐기시길 소원합니다. 아, 피하고 싶은 중간고사 때문에 괴로우시다고요? 어려운 질문이나 문제가 없는 곳으로 훌쩍 떠나고 싶으시다고요? 네, 저도 그런 마음 이해합니다. 아마 오늘 본문에 예수님도 그런 마음을 이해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미워했던 유대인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무너뜨리려고 답이 없어 보이는 질문들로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해 예수님께 문제를 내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유대의 종교 지도자 그룹 중 하나인 사두개인들입니다. 사실 마가복음 안에서 사두개인은 오늘 이 본문에만 등장하기도 하는데요. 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다고 오늘 본문이 이야기합니다. 사두개인들은 오직 모세의 율법, 즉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모세 오경의 권위만을 인정했고 그 구약의 첫 다섯 권에 나오지 않는 내용들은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혼의 존재, 최후의 심판, 죽음 이후의 삶은 물론이거니와 천사나 악마의 존재와 더불어 부활조차 믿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두개인들은 부유한 성직자들이었고 스스로를 특권이 있는 종교적인 귀족으로 여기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들의 눈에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조롱하기 위해 이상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들의 질문은 바로 신명기 이십오 장에 기록된 결혼의 법칙에 근거해 만들어낸 가상의 질문이었습니다. 신명기에서는 가문을 이을 자식이 없이 남편이 죽게 되는 경우 그 남편의 형제 중 한 사람이 그 사람의 아내를 취해 가문을 이을 아들을 낳을 수 있도록 돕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런 명령에 빗대어 사두개인들은 가상의 질문을 만들어냅니다. 일곱 형제의 첫째와 결혼했던 한 여인이 자식이 없이 그 첫째가 죽고 둘째와 결혼했지만 둘째도 죽고 그렇게 일곱째까지 상속할 자식을 가지지 못하고 일곱 형제가 다 죽고 결국 그 여인까지 모두 죽었습니다. 이런 경우 그 여인은 누구의 아내입니까? 라는 것이 바로 사두개인들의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은 만약 부활이라는 것이 존재한다면 그녀는 그 일곱 남편의 공동 아내로 영혼을 보내야 합니다 라고 주장하며 부활을 부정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더군다나 그들의 주장은 모세의 율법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럴듯해 보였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함정에 빠지게 하기 위해 이런 질문을 만들어낸 자신들 스스로 굉장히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예수님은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도 성경의 진리도 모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부활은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생명이 회복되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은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삶으로의 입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새 생명을 얻기 위한 새 몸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새 몸은 결혼이나 출산, 인종이나 성별과 같은 이 땅에서의 구분이나 죽음으로부터 자유로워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몰랐습니다. 더군다나 성경을 잘 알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했지만 그들은 모세의 가르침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덤불 사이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자신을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다 라고 현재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즉, 그 당시 죽어있는 사람들이 살아 존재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죽음 이후에도 생명이 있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지식이나 경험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한 채 제한해 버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상식으로 하나님을 재단하기보다 우리의 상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 자신의 말씀하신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영원한 생명의 부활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는 하루를 보내보는 것은 어떨까요? 하나님은 오늘도 그의 풍성한 생명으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감사합니다.